저는 도르트문트와 뮌헨의 원정 경기를 보기 위해서 도르트문트 홈구장인 지그날 이두나 파크로 향하고 있습니다. 어, 밤에 야간 버스를 타고 이동을 할 예정이고 내일 오전에 도르트문트에 도착합니다. 아마 야간 버스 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생각보다 탈만해요. 왜냐면은 저녁에 잠을 자면서 이동을 하기 때문에 숙박비도 하루 아낄 수 있고, 그리고 오전에 도착 예정이라 어, 일정을 소화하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수월합니다. 아마 뮌헨에서 도르트문트까지 교통수단에 따라 도착하는 시간이 좀 다른데, 저 같은 경우 버스를 이용하는데 열한 시간 정도가 소요가 된다고 해요. 어, 열한 시간이면 어, 생각보다 되게 긴 시간인데, 저 같은 경우 여행을 하면은 보통 어, 되게 힘든 여행, 배낭여행이라든지 아니면 걷기 여행, 그리고 뭐 산을 타거나 이런 여행들을 주로 많이 하기 때문에 사실상 버스 안에서 열한 시간 정도 이동은 별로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버스를 타고 도르트문트로 한번 어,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이시는 곳이 바로 뮌헨 버스터미널입니다. 여기 버스터미널 도착하시면은 어, 바로 여기 앞에 보이시는 계단으로 내려가시면은 바로 버스 타는 어, 승강장들이 다 보여요. 여기 계단으로 바로 내려가 볼게요. 여기 계단으로 내려오셔서 바로 이렇게 오른쪽으로 이동을 하시면은 바로 버스 타는 승강장이 보입니다. 여기서 모든 버스 다 탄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도착하시면 헤매지 마시고 그냥 바로 이쪽으로 이동하셔서 버스를 타면 될 것 같아요.
예, 저는 지금 축구의 도시 도르트문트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도르트문트 중앙역 바로 앞이고요. 독일 축구 박물관이 여기 중앙역이랑 정말 가까이 있어요. 여기 중앙역이고 바로 길 건너시면 바로 보입니다. 확실히 도르트문트답게 바로 옆에는 어, 도르트문트 팬샵이 위치해 있어요. 이 독일 축구박물관이 세워지기 전에 어, 베를린, 뮌헨, 도르트문트 이 세 도시가 후보지로 경쟁을 펼쳤다고 해요. 근데 결국에는 도르트문트에 어, 이 박물관을 짓기로 결정을 했다고 합니다. 이 도르트문트가 굉장히 축구로는 열정적인 도시이기도 하고, 그리고 오늘 경기가 펼쳐질 지그날 이두나 파크 경기장이 어, 유럽 내에서도 관중 동원율이 최고라고 합니다. 아마 이런 열정에 힘입어서 결국 독일에서도 이 도르트문트에 축구 박물관을 설립하기로 결정을 했다고 들었어요.
Natürlich. Was wollen Sie? Wollen Sie eine erfolgreiche W M oder sollen wir
지금 도르트문트 홈구장인 지그날 이두나 파크 도착했는데 어, 확실히 다른 경기장이랑 어, 느낌이 좀 달라요. 뭔가 사람들이 굉장히 열정적이기도 한데 어, 굉장히 좀 살벌한 느낌도 들어요. 특히 지금 제가 서 있는 이 입구가, 이 가운데 입구가 오늘 뮌헨 원정팀이 어, 들어가는 입구인데 여기를 기준으로 지금 이렇게 경찰차들이랑 경찰이 둘러싸고 있어요. 아마도 여기서 어, 뭔가 충돌이 일어날 수도 있을 걸 대비해가지고 지금 경찰이 이렇게 라인을 서놓고 있는 것 같은데 확실히 어, 분위기가 다릅니다. 도르트문트 경기장 앞에 팬샵에 도착했는데 여기도 한번 들어가서 구경을 한번 해볼게요. 여기도 들어오자마자 느껴지는 게 규모가 엄청나게 큽니다. 일단 바로 위층으로 올라가 볼게요. 지금 제가 여기 샵에 들어오면서 <laughs> 원래 바이에른 뮌헨 머플러를 하고 있었는데 예, 뺐어요. 예. 여기 다 홈팬들인데 여기 제가 이거 목도리하고 들어오면은 어, 쉽지 않을 것 같아가지고 예, 자체적으로 머플러를 일단 벗었습니다. 예. 꿀벌, 꿀벌 군단이 예, 무섭습니다. 이런 후디들도 되게 다양하게 많고 어, 다른 구장 팬샵에 비해서 어, 되게 좀 생필품이라든지 아니면은 옷 가짓수도 되게 많고 뭔가 종류가 좀 다양하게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어, 계산하시는 곳 보시면은 일 번, 이 번, 삼 번, 오 번인데 사 번이 없잖아요. 이게, 어, 도르트문트랑 샬케 공사가 굉장히 또, 어, 앙숙이어가지고 사 번이 싫어가지고 이제 사 번을 뺐다고 해요. 네, 샬케 공사에 공사 번이 부정이 탄다고 번호를 뺐다고 합니다. 도르트문트가, 어, 제가 봤을 때 그 팬샵 굿즈 상품으로는 가장 종류가 다양한 것 같아요. 이런 가방 같은 경우도 되게 흔치 않은데 되게 다양한 디자인으로 많이 만들어 놨고요. 음, 벨트 종류라든지 아니면 모자 종류도 되게 많고. 자, 여기도 번호 보시면은 계산대 번호 보시면 일, 이, 삼, 오, 육, 칠, 팔, 구 번이 이렇게 있죠. 사 번이 없습니다. 네, 왜냐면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샬케 공사와 앙숙이기 때문에 아예 공사 번 빼버렸다고 해요. 제가 오늘 경기를 관람할, 어, 자리는, 어, 노트 미테라고 해가지고 여기 어웨이 팀 뮌헨 팀과 함께 같이 경기를 구경하는데, 사실 제가 뮌헨 머플러도 하고 왔고 뮌헨에서 왔기 때문에 조금 편한 게 있어요. 예, 그 여기 지금 <laughs> 도르트문트 팬들이 좀 무섭기 때문에 아무래도 여기 뮌헨 팬들이랑 같이 보는 게 제가 내적 친밀감이 좀 쌓이는 것 같아요. 확실히, 어, 도르트문트, 어, 축구의 도시답게 굉장히 열정적이고 또 한편으로는 되게 무섭기도 하면서, 어, 괜히 분데스리가에서 가장 큰 더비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열기가 대단합니다.
어, 지금 막 어, 도르트문트와 뮌헨의 원정 경기가 끝이 났고 뮌헨이 삼 대 영으로 이겼습니다. 어, 아주 깔끔한 승리였고 어, 그리고 어, 팀워크도 좋았고 모든 게 완벽했던 경기 같아요. 저는 기분 좋게 어, 뮌헨으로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